잠언서 17장 22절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사람은 육체의 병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음의 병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영과 육이 건강해야 한 세대를 올바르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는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 건가를 살펴봄으로써 은혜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은 육신의 생각이 마음을 병들게 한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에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육신의 생각이라는 것은 죄악된 생각을 말해요. 죄악된 생각. 자, 여기 죄악된 생각이 사람의 마음에 들어오게 되면은 마음은 부패돼요. 이 마음이 부패되어 그 결과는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생각, 즉 죄악된 생각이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하게 하려면 영의 일을 듣고 보고 말을 해야 합니다. 영의 일이란 그럼 무엇이냐? 영의 일이란 하나님을 경배하며, 즉 예배입니다. 경배하며 복음 증거하는 일, 전도에 최선을 다하며 헌신과 봉사와 충성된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 로마서 8장 2절에 있는 말씀처럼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이끌어갈 때 육신의 생각에서 해방이 되어서 마음이 병이 들지 않게 되는 것이 영의 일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 두 번째는 염려와 근심하는 마음을 병들게 한다 그랬어요. 의술이 발달될 오늘날에는 이 의사들은 하나같이 육체의 질병을 70%가 마음을 억압해서 생긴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쉬운 말로 말하면 우리가 잘 아는 스트레스 받아서 병이 온다는 말을 해요. 이 육체적으로 병이 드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의사들이 다 똑같이 그런 말들을 해요. 사람의 병에 드는 것은 스트레스로 시작이 된다. 원인은 스트레스에서부터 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사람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문제는 끝없이 생기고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마음의 억압을 받지 않고 이 세상을 살려면은 믿음의 분수에서 넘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고 이렇게 하셨으니 그 나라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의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옳은 뜻을 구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 믿음의 억압, 마음의 억압을 받지 않게 되고 주님께 기도하며 모든 것을 맡길 때 마음 가운데 염려 근심을 사라지고 평안과 기쁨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로마서 12장 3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하라. 이렇게 하셨으므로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분량대로 살아가면 타인을 함부로 비판도 정죄도 자신의 죄책감도 없는 생활이 되어서 마음이 병들지 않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 세 번째, 잘못된 사람 관계가 마음을 병들게 해요. 사람은 사람을 피해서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가정에서는 남편, 아내, 자녀, 부모, 직계가족, 또 친척, 동기간들이 있고, 사회에서는 직장 동료, 선후배, 지인, 이웃들이 있으므로 이 관계를 피하고 살 수는 없는 게 우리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이 생활 가운데에 사람, 즉 대인관계를 잘못 갖게 되면 마음이 병이 들게 돼 있습니다. 자, 사람 관계에 있어서 이게 잘못 갖게 되는 첫 번째가 뭐냐면요, 물질관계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 물질관계에 있어서 이 물질관계는 셈이 정확해야 돼요. 물질을 빌리는 사람이든 주는 사람이든 이 물질관계는 셈이 정확해야지 이 사람관계가 유지가 되게 돼 있습니다.
이런 말 있잖아요. 내 것도 내 거고 남의 것도 내 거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사람들 중에는 보면은. 그래서 내가 필요해서 누군가에게 물질을 빌렸는데도 내 거로 생각하고 이리저리 이렇게 핑계대면서 잘 안 갚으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못 갚는 거와 안 갚는 거하고는 질이 달라요. 그래서 이 물질 관계에 있어서요, 정말로 내가 필요해서 이렇게 빌렸더라면은 그거를 정말 성심성의껏 해서 어떻게 해서라도 갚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셈이 아주 정확해야지 됩니다. 또한 이 사람 관계에 있어서 뭐가 또 있느냐면 두 번째로 미움, 시기, 질투, 분노를 갖지 말아야지 돼요. 이 두 가지를 잘 관리하지 못하면 감정에, 본인의 감정에, 환경에 이 상처가 되어서 마음이 병이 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누가 참 막 미운 생각이 가질 때가 있어져요. 그렇죠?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다고 누군가가 좀 잘 되는 것 같으면은 다는 아니겠지만 그걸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의 감정을 조절을 하지 못해서 분노를 삭히지 못해서 분노가 막 일어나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를 자기 본인 스스로가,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말씀에 비추어서 이거 스스로를 자꾸 자기가 절제하려고 하고 노력을 하려고 할 때에 이런 마음이 내 마음에서 사라질 때에 마음의 병이 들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근데 누가 하나가 미워지면은 그 미운 마음을 끝까지 갖고 풀지를 않고 갖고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지고 이게 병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마음에 병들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 골로새서 3장 13절 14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 모든 것 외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히 매는 띠니라. 그렇습니다. 이 대인관계, 사람의 관계는 남을 배려하고 용서하고 관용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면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되므로 마음을 병들게 하지 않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건 네 번째, 자신을 잃어버릴 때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사람에게 열등감과 좌절감은 무서운 독소를 지닌 병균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런 열등감과 좌절감에 생각이 잡히게 되면 모든 것이 부정적 사고가 되어서 마음에 큰 병을 들게 합니다. 또한 늙어서 부족해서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할 때 절망하게 되고 마음에 병이 들게 돼 있습니다. 나이를 좀 먹어보면 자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유, 내가 벌써 이 나이가 됐네. 나 나이 먹어서 이제는 예전 같지 않아. 이렇게 자신감이 자꾸 위축이 되는 것을 아마 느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것을 믿으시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8장 27절에서 40절에 보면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치유하고자 돼지 2,000마리를 희생시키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천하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때 열등감이나 좌절감이나 절망감이 없게 되어 마음에 병이 들지 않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음에 병든 사람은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람됨을 인식하고 살아갈 때 육신의 생각, 염려, 근심하는 마음, 잘못된 대인관계, 자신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어 마음에 병들지 않게 됨을 믿어서 히브리서 5장 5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도다라고 하신 말씀을 붙잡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으로 마음과 몸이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